사람들 너무 많은데? 여기 헬스장이 있는데 한번 둘러보자. 좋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다. 아니, 일부러 이, 이 체크인 시, 체크아웃 시간에 맞춰가지고 왔는데 하루 더 해놔가지고 예약을 일부러 이 시간에 해놨는데 아직 체크아웃 시간이 한 십오 분 남았으니까 한 십오 분만 기다려보고 체크아웃 할 사람이었으면 벌써 나갔을 것 같긴 한데 큰일 났네. 하하. 어, 무서워. 조음을 엄청 커요. 피리침이 왜 이렇게 커? 피리침이 아닌가 저게? 아직도 저렇게 좀 공사한 데도 많고. 아, 따 city view 미쳤다. 지금 열한 시 넘었는데 사람들이 줄어들기는커녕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떡하지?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완전히 큰일 났다. 이제 절대 못한다. 내가 할 수는 있는데 사람 많으면 좀 성격상 인사들을 피하는 성격이라. 예. 일단 지금 그냥 숙소로 돌아가서 점심 먹고 또 일정 좀 보내다가 다시 한번 와봐야겠다. 이제 좀 돈이 좀 남아가지고 좀 흥청망청 살라고 오늘 그랬는데 너무 고급진 데를 와버린 것 같아. 막 내리는데 막 문 잡아주고. 여기 아닌데? 근데? 어? 이상하다? 어디로 가야 되지? 내리는데 막 문 잡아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데도 막 문 열어주면서 막 Good afternoon 이러고. Excuse me, where is Vasco's?
Vasco at on the right.
Okay, okay, thank you.
How many people want?
Yeah, one person.
Uh,
twenty-five. twenty-five ringgit? Okay, uh, I, uh, Sprite. Okay, Sprite one. Yes, one Sprite.
Okay.
일단 음식 구경부터 한번 해봅시다. 스캔 싹 해가지고 뭐가 괜찮을지. 과일도 좀 있고. 아니 근데 무슨 스프라이트 하나에 이십오 링깃을 받냐? 이십오 링깃이면 육천 원 넘는데. 빵도 있고. 일단은 좀 아무거나 담아서 먹어볼게요. 사람들이 이걸 많이 먹더라고.
You want any ice water?
Ice water is free?
Yeah, ice water.
Okay, okay.
Ice water, okay.
Yes, yes, thank you. 여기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 눈 깜짝하면은 진짜 돈 훌쩍훌쩍 나가기 때문에. 무슨 닭 요리. 질긴데? 맛은 어떠냐면은 통닭구이. 이건데 약간 좀 닭의 풍미가 좀 많이 나긴 한다. 감자에다가 소스 살짝 해놓은 것 같은데 교촌 웨지 감자가 더 맛있습니다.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모르겠는데 잘. 애매해. 사람들이 많이 고르던 거. 오, 괜찮은데? 이건 괜찮다. 이 옆에 좀 카레가, 카레랑 조합이 좋네, 이게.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엄청 부드러워, 이건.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고르는 이유가 있네. 그냥 시스템은 한국의 뷔페랑 비슷해요. 그래도 가져와서 먹고, 또 가져와서 먹고, 이렇게. 유부초밥 같은데, 이거는? 아무것도 안 들었어, 유부초밥인데. 맛은 있다. 한국 유부초밥이랑 똑같아, 맛이 아예. 여기가 맛도 있고 분위기도 고급스럽고 좋은데 굳이 이 돈을 내고 먹을 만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그냥 평소에 밥 먹을 때 쓰는 돈에 거의 지금 한 여덟 배니까 이거 한 끼. 스프라이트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캔 하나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뚱캔도 아니야. 얄캔, 얄캔. 뭔지 모르겠지만은 방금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가봐보고. What, what is popular?
Yeah. This one, curry.
Uh, curry and this, this noodle?
Yeah, no, no, no.
Yeah.
Everything sir? Your food?
What, what is this?
Uh, fish ball?
Ah, okay, fish ball. This one.
This chicken.
Yeah, yeah.
Okay.
It's done. Okay.
Okay, sir.
Yeah, thank you.
Yeah, right?
음, 피자에서 시금치 맛이 나는데? 안 먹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 고구마인가? 음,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 말레이시아에도 고구마가 있나? 별맛 안 납니다. 아니, 국수를 만들어주대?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말레이시아가 카레를 엄청 많이 먹는다. 뜨거울 것 같은데? Fish ball. 나쁘지 않습니다. 동남아식 카레의 맛에 좀 적응을 하는 것 같아. 하도 많이 먹으니까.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름은 모르겠는데, 일단 무슨 치킨, 치킨. 근데 지나가다가 <clears throat> 이것만 딱 이렇게 그 조명 같은 데다 보온이 돼 있더라고요. 진짜 맛있다, 이거. 내가 뭐 카레 소스가 한 네 가지인가 있었는데 한번 먹어봤어요. 한번 골라가지고 아무거나 많이 없는 걸로, 많이 없으면 인기가 많은 거니까 골라봤는데 군대식 카레인데 이거 완전 맛이? 군대식 카레 맛이랑 똑같습니다. 이게 인기가 많으면은 한국 군대 오면 될 것 같은데 평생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은근히 맛있습니다. 면발은 약간 스파게티 면발인데 괜찮네. 근데 국수 같은 거 먹으면 빨리 배부르는데.
How's your food, sir? Is it okay?
Yeah, it's good. Thank you.
Uh, to come for dinner, sir.
Huh?
Dinner, dinner, dinner.
Yeah.
We have seafood for dinner. Lunch we have no seafood.
아, 오케이, 오케이.
Mm.
부담스럽게 뭐 음료수까지 따라주고 그래. 너무 배불러 국수. 이거는 딱 평범하게 맛있어. 평범하게. 막 엄청 맛있는 거 아닌데 은근히 소리가 맛. 레전드. 여기 있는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하나 더 먹을까? 네, 피자 다른 게 있어가지고. 음, 음 맛있네. 이제 슬슬 한계가 온다. 그 다음에는 해산물 볶음밥, 콘샐러드. 와, 콘샐러드 진짜 별로다. 아무 맛도 안 나. 이거 오코노미야끼 진짜 맛있어 이게. 와, 여기 오면은 꼭 먹어보세요. 지려 이거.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어, 너무 배부른데? 와, 이게 구석에 있어가지고 찾기가 힘들어. 망고 무스? 어, 너무 느끼할 것 같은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아이스크림인가? Where is ice cream?
Here, I scoop for you.
아, 오케이 오케이.
Strawberry, chocolate, and milk tea.
아, strawberry. 여기는 신기한 게 뭘 자꾸 만들어주네. 개 맛있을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음, 와, 맛있다. 와. 음, 여러분, 이 코코볼 꼭 먹어야 돼. 코코볼. 진짜 맛있어. 와. 음, 와, 술술로 먹어, 술술로 먹어. 와. 아니, 추러스. 와, 바삭해서 코코가 들어가질 않아. 음. 와, 음, 디저트 맛집이네. 그래도 진짜 맛있어. 한국보다 맛이 훨씬 진해, 여기 추러스가. 어우, 이건 별로다. 혀, 어우. 아니, 아니야, 이건, 어우, 이건 아니다. 이건 먹지 마요. 와, 너무 싫어. 어, 뭔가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단 느낌보다는 그냥 그 카카오 초콜릿 있잖아요. 그 느낌 좀 강한? 괜찮다, 이거. Can I try this one more? One more?
Strawberry, milk tea.
Milk. 밀키? 아, 다 이거. 아이씨. 내가 싫어하는 맛이야. 이게 밀크티네, 밀크티. 밀크, 밀크가 아니고. 헐, 씨. 너무 잘못 골랐다, 이거. 어, 안 되겠다, 이거. 못 먹겠다. 밀크가 아니었, 아니고 밀크티였어.
와, 마지막 도전으로 초콜릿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가지고 안 먹어볼 수가 없네. 어, 배불러 죽겠다. 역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약간 초코퍼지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하드 아이스크림. 초코퍼지인데 맛이 좀 더 진한 초코퍼지. 와, 이거 진짜 디저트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디저트는 추러스랑 아이스크림 꼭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Your ice cream don't want?
아, no, no, yeah.
Oh, clear. Okay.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서. 음, 자, 여기서 한 십 분만 소화시키다가 나갈게요. 여기도 역시나 무슨 뭐 tax, service charge 해가지고 돈을 엄청 뜯네요. 조금이라도 고급스러운 느낌 나면은 거기 나와 있는 메뉴판에 있는 음식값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항상 감안을 해야 됩니다. 백칠십 링깃이니까 어, 얼마고 백칠십이면은 한 오만 원? 오만 원 정도 나왔네요. 오만 원. 말레이시아에서는 너무 비싼 돈이죠. Thank you.
Welcome.
이렇게 문 열어준다니까요, 진짜. 저한테도 아까 이랬어요. 택시 타고 왔는데도 저랬다니까. 너무 부담스러워. 뭐 머시기 tax 뭐 많이 붙일만 합니다. 여기 많이 프리미엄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어, 여기는 이제 Masjid Negara라고 불리는 이슬람 사원입니다. 관광객들한테는 출입 시간이 있으니까 출입 시간 유의하셔서 한번 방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 덥기는 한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지금 두 시 사십 분인데도 막 엄청 덥진 않고 여기가 지금 대기하는 데 같아요.
Tapi lambat lah pula tadi tak nak.
Excuse me, can I go in there this close?
You register, register, register. Okay.
Go? Okay, thank you. 반팔은 괜찮고 긴 바지 입으면은 이 온 사람들처럼 이 옷을 안 입어도 됩니다. 참고하시고 좀 얇은 긴 바지 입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한번 둘러볼게요. 오늘은 이제 수요일인데도 사람이 꽤 있어요. 주말에 오면은 아마 감당이 안 될 것 같다. 제가 좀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tourist라고 써져 있는데 왜 다 사람이 절로 가지? 아니, 다 반대로 가는데 사람들이. 이거는 안내판 따라가야지. 군중심리 안 따라가고. 와, 이거 봐봐. 야. 근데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오, 어두운데? 어, 이건 뭐야? 와, 엄청 크다. 무슬림 only. 아, 무슬림만 들어갈 수 있대요. 와, 여기 진짜 이쁘다.
만든 지 꽤 됐을 텐데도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뭐 여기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으니까 아까 사람들 가는 대로 그냥 사람들 한번 따라가 볼게요. 분수들이 많고. 아, 뭐야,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아까는 only 무슬림이라며. 와, 엄청 시원해, 엄청 시원해. 아, 여기 빨간색 선으로 못 넘어가네. 무슬림만 들어갈 수 있지. 어, 엄청 웅장합니다. 이게 끝인가 설마? 뭔가 끝일 것 같은데 느낌이? 박물관 같은 곳이에요 여기도. 지금 여기에 와 있어요. 여기. 별거 없습니다. 근데 여기도 막혀있는데 여기는 좀 관광객들한테는 좀 제한되는 곳이 많네요. 사람들 여기서 사진 진짜 많이 찍어요. 이쁘긴 해 여기가. 확실히 수도로 오니까 한국말 쓰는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코타키나발루 정도는 아니긴 한데 여기 안에는 뭐가 있을까? 어, 이거 올라갈 수 있겠는데? 여기 막혀 있어가지고 들어가지 못한다. 여기 입구가 있긴 한데 어우 무서워. 오, 무슨 문이지? 어, 뭐야, 여기 내려갈 수 있나? 사람들이 내려가 있는데? 아, 여기 계단이 있네. 맨발로 가야 되네? 음, 내려오면 이런 풍경. 어, 예, 다 둘러봤고 딴 데로 갈게요. 주말에는 오는 거 비추합니다. 주말에 사람 엄청 많겠죠? 아, 주말에는 안 여나? 어쨌든 뭐 주말에 만약에 연다면은 안 오는 걸 추천합니다. 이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매우까지는 아니고 보통 없진 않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어하는 데는 삼십 분이면은 매우 충분하다. 삼십 분. 가야겠다 이제.